로즈는 오늘 생애 처음으로 면접을 보러 가는 날이었죠. 옷매무새를 고치던 중 셔츠에 파란 얼룩이 잔뜩 묻어있는 걸 발견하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무리 문질러도 지워지지 않던 그때 리사가 화장실로 들어왔고 로즈는 그녀의 목에 걸린 스카프를 보고 용기를 내 빌려도 되겠냐고 물었죠. 리사는 뜻밖이라는 표정을 지었지만 스카프를 흔쾌히 풀어 건네줬습니다. 하지만 로즈는 상상도 못했죠. 눈앞에 리사가 바로 면접관이라는 걸요. 면접실에 들어가 리사를 보자 로즈는 순간 놀랐지만 질문이 쏟아지자 능숙하게 답하며 침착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분위기가 자신에게 유리하다고 느낄 때쯤 리사가 불쑥 물었죠. 오늘 왜 스카프를 두르고 왔나요? 로즈는 긴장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의 미적 감각을 자연스럽게 드러내며 이유를 설명했고 답변 속에서 리사를 칭찬까지 곁들였습니다. 그렇게 로즈는 인턴십 기회를 거머쥐었죠. 출근 첫날 로즈는 영화처럼 남자 동료들이 둘러싸며 환영해줄 거라고 상상했는데 현실은 달랐습니다. 로비에서 기다리던 건 리사 한 사람뿐이었고 리사는 회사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줬죠. 이어 보스에게 보고하러 가던 길 로즈는 보스가 비서를 호되게 꾸짖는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비서가 노란 치마를 입었기 때문이었죠. 그날 노란색이 보스에게 불운의 색이었던 겁니다. 욕설에 가까운 꾸중을 들은 비서는 침통한 얼굴로 나왔고 로즈는 조심스럽게 보스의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보스는 아침을 못 먹었다며 뭐 좀 가져오라고 했고 로즈는 급히 아래층으로 내려가 먹을 것을 찾기 시작했죠. 그릇 안에 옥수수 몇 토막이 보이자 아까 비서가 노란색 때문에 꾸중을 들은 게 떠올라 로즈는 옥수수는 전부 골라내 쓰레기통에 버리고 대신 사과를 썰어 담았습니다. 잠시 뒤 그걸 본 보스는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죠.